언제 박수 치냐면요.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경인방송 특집 공개방송 예산 생명사랑 콘서트. 그러면 아, 저 시끄러울까봐 제가 콘서트 이랬더니 여러분이 야 이러시면 안 되고요. 제가 콘서트 그래도 여러분 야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 이게 잘 신호를 모르겠다면 제가 다리를 이렇게 떨 때, 어? 이때 박수를 막 치시면 됩니다. 연습 한 번만 갈게요, 피디님. 아시겠어요? 뭐 할 때? 아, 예. 함성과 함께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경인방송 특집 공개방송 예산 생명사랑 콘서트! 나이 사십 넘어서 요거 떨래니까 조금 촐랑 맞긴 한데 아, 느낌 아니까 크게 박수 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그리고 이 앞에서 남학생들 저 나오면 박수 잘 안 치는데 이모 같고 큰엄마 같고 그래서 박수 친 거죠? 예, 다시 한번 박수! 그렇게 그렇게 많은 초대 가수분들도요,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로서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 믿고 한번 가볼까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 가수가 나와도 큰 박수 주시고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 나오면 더 큰 박수 주시고요. 알겠죠? 가봅니다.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경인방송 특집 공개방송 예산 생명사랑 콘서트! 충남 예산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경인방송 간판 디제이 개그우먼 정은숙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무슨 큰 박수를 주세요. 감사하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 연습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늦더위가 길었기 때문인지 올 여름이 유난히 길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불어오는 가을바람이 더 반갑게 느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가을이란 계절은요, 어, 어쩌면 여름을 잘 버텨낸 우리에게 자연이 주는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쉬어가란 뜻으로 알고 조금만 여유를 부려도 좋겠죠. 아, 자, 이렇게 살다 보면은요, 여름의 무더위처럼 힘들고 그러나 반드시 통과해야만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기에 앉아 계시고 또 청취하는 많은 분들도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을 텐데요.
그게 비록 어두운 터널일지라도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널의 끝엔 반드시 빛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러니까 희망의 끈은 언제나 놓지 않는 것이라고요. 아, 오늘 이 시간은요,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 내 이웃, 내 모든 아는 사람들의 삶과 또 생명의 소중함을 새삼 다시 깨닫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자리입니다. 충청남도와 또 예산군 보건소가 주최하고 경인방송이 주관하는 예산 생, 생명사랑 콘서트. 제 바람은요, 여러분이 부디 돌아가실 때 따뜻한 마음을 안고 돌아가셨으면 하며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보는데요. 그럼 오늘 이 뜻깊은 무대, 많은 가수분들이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데 첫 무대에 오를 가수분들 소개해드립니다. 우리를 기분 좋은 세계로 안내해줄 아름다운 비너스들입니다. 박수 치실 준비 되셨나요? 네! 헬로비너스의 무대입니다. 비너스!